안녕하세요, 마미살롱 강쌤입니다. 올해 감기가 정말 독했죠. 감기가 요새 조금 잠잠한 것 같더니 이제 수족구가 유행이에요. 수족구, 구내염, 헤르판지나 이런 것들로 고생하는 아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기사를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보다 열 배 정도 수족구가 증가했었다고 했는데, 또 얼마 전 기사를 보니까 올해는 또 작년보다 아홉 배 수족구가 더 많이 발생했다고 해요. 어, 수족구를 처음 겪고 당황해 하실 부모님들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수족구에 걸렸을 때 꼭 알아둬야 하는 것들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수족구, 구내염, 헤르판지나 다 친척이다. 수족구, 구내염, 헤르판지나 다 모두 콕사키 바이러스, 엔테로 바이러스가 원인이 되는 질환입니다. 같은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증상이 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어요. 엔테로바이러스는 장 바이러스라고도 불려서 장염 증상만으로 나타나는 아이들도 있고요. 바이러스에 걸려서 증상이 손발, 입으로 나타나면 수족구, 입으로 또 나타나면 구내염, 헤르판지나 이렇게, 이렇게 진단합니다. 의사가 눈으로 이 발진 부위를 보고 진단하는 병이기 때문에 그 발진이 없을 때, 열만 날 때는 열감기라고 했다가 또 입안을 보고 구내염이라고 했다가 그 다음날 손발에 발진이 났을 때는 수족구라고 이렇게 진단을 할 수 있는 병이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병명이 바뀌었다고 당황할 게 아니고 그냥 바이러스 질환이기 때문에 감기처럼 시간이 가면 낫는다. 쉽게 말해서 수족구는 입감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수족구는 손, 발, 입에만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주로 손, 발, 입에 나타나지만 아이들마다 증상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열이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고, 손, 발, 입 외에도 뭐 다리, 배, 등, 팔 이런 전신부에 나타날 수 있고요. 항문이나 성기 주위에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어머님들이 이게 수족구일까요? 이렇게 보내주시는 사진들을 보면 발진이 몸 여기저기 나타난 경우도 꽤 많아요. 수족구의 발진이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보다는 이게 비전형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수족구를 약하게 앓는 아이도 있고 심하게 앓는 아이는 그 후유증으로 손발톱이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수족구는 대부분 위험하진 않지만 아주 드물게 뇌염, 뇌수막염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발진 외에 전신 증상이 심해질 때 아이가 머리가 아프다고 한다거나 구토를 하거나 이럴 때는 바로 병원에 가셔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수두랑 홍역도 이렇게 수족구와 비슷하게 발진 형태로 나타나니 발진이 나타난다면 꼭 병원을 가보시길 바랍니다. 병간호를 하다 보면 어른도 걸리나요? 네, 어른들은 대부분 수족구에 면역이 있지만 어른도 수족구에 걸릴 수 있습니다. 어른이 아이들처럼 이렇게 손, 발에 이렇게 막 발진이 나타나는 경우는 드물고 주로 입 안에 구내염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족구에 걸려본 어른의 말에 의하면 발에 이렇게 발진이 있을 때 이렇게 걸어갈 때 발이 많이 따끔따끔하다. 아이들처럼 이렇게 심하게 발진이 나타나는 경우는 드문 것 같습니다. 전염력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있나요? 바이러스가 들어오고 바로 증상이 나타나진 않아요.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잠복기를 거친 후에 열이 나고 손, 발, 입 등의 수포와 발진이 발생합니다. 열 날 때부터 일주일 정도가 가장 전염력이 강합니다. 근데 열이 날 때는 이게 수족구인지 알 수가 없고 손, 발에 발진이 나야지만 수족구인 걸 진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전염을 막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증상이 사라진 몇 주 후에도 수족구 바이러스는 발견될 수 있습니다. 호흡기로는 일 주에서 삼 주간 바이러스가 퍼질 수 있고, 대변으로는 수주 그리고 수개월 동안도 바이러스가 퍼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족구가 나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수족구 전염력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수족구가 주로 여름에 많이 유행하는데 여름에 또 외부 활동이 많이 잦잖아요. 그러면서 수족구에 걸렸던 아이가 한 달 후에 또 수족구가 걸리기도 하고 이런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집에 아이가 둘 이상인 분들은 현실적으로 아이를 격리를 하는 건 쉽지 않지만 아픈 아이가 쓴 물건은 건강한 아이와 최대한 분리를 해줘야 합니다. 뭐 수건뿐만 아니라 밥 먹을 때 반찬, 식기, 컵, 특히 장난감을 잘 분리를 해줘야 합니다. 어, 수족구 걸렸던 아이의 분비물이 묻은 뭐 속옷 처리를 잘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수족구 처방약 중에 항바이러스제는 안 먹어도 될까요? 어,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수족구의 항바이러스제는 효과가 없습니다. 수족구를 일으키는 바이러스, 콕사키 바이러스, 엔테로바이러스가 알엔에이 바이러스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주로 처방받으시는 바이-, 항바이러스제는 어, 디엔에이 합성을 방해하는 약이라서 디엔에이 바이러스에 효과가 있는 약입니다. 그러니까 알엔에이 바이러스인 수족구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거고요. 수족구를 치료할 수 없습니다. 항바이러스제를 처방을 받았다 이런 경우는 어, 의사가 수족구라고 진단을 내렸지만 어, 수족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상황에서 뭐 다른 헤르페스 포진이나 다른 또 감염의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서 처방을 할 수 있습니다. 수족구 빨리 낫는 방법은 없나요? 수족구를 빨리 낫는 약은 없고 증상 완화를 하는 약만 있습니다. 주로 열과 통증이 있기 때문에 해열 진통제를 복용하고요. 많이 가려워하면 항히스타민제를 처방받기도 하고 주로 이제 칼라민 로션을 많이 처방받으실 거예요. 수포가 터져서 감염 위험이 있다 이런 경우에는 항생제 연고를 처방받기도 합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이 염증과 발진을 잡기 위해서 산 가미방이라는 한약을 처방하고 입안의 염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가글 한약, 발진을 치료하기 위한 이 피부젤을 처방을 합니다. 일반적인 수족구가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간다고 봤을 때 이런 치료를 받은 아이들은 그것보다는 빨리 호전이 되기도 하고요. 어, 이 수족구 기간을 조금 더 수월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고민이실 것 같아요. 아이 입안이 헐었는데 뭘 먹여야 할까요? 수족구는 아이스크림 병이라고도 합니다. 아이들 이앓이 할 때 차가운 치발기를 물려주는 것처럼 수족구일 때도 이런 차가운 음식을 먹으면 입안이 얼얼해져서 그 통증을 잊을 수 있어요. 아이스크림은 너무 딱딱한 형태보다는 뭐 투게더 같이 이렇게 퍼먹는 형태의 아이스크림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먹은 후에 입안에 냉기가 남지 않도록 미지근한 물을 한두 모금 마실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아, 그리고 요거트도 추천을 합니다. 이런 과자 씹히는 요거트 말고요. 부드러운 요거트를 주시고요. 밥을 아예 못 먹는 경우에는 요거트에 선식을 타서 먹이면 좋습니다. 과일로는 수박을 추천해요. 시원한 수박을 갈아서 부드럽게 넘길 수 있도록 해주세요. 소아과 의사인 제 친구가 아이가 수박물을 먹을 수 있으면 굳이 수액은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 수박 덩어리도 못 삼킬 정도로 너무 아프고 부었다 이런 경우에는 수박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못 먹으면서 탈수가 안 되게 하기 위해서 마시는 걸 많이 주잖아요. 어, 그럴 때 주스도 많이 마시게 되는데 주스를 먹을 때는 컵으로 마시고 빨대로는 빨지 말게 하세요. 빨대 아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신맛이 나는 오렌지 주스는 더 아파할 수 있습니다. 수족구 걸린 아이 양치질 하기도 좀 아프거든요. 어, 치약을 사용해서 양치질을 하기보다는 그럴 때는 이렇게 물로라도 헹궈낼 수 있도록 입안의 당분 제거를 해줍니다. 어, 수족구 시기에 뭐 아이스크림, 주스, 요거트 당분 섭취가 좀 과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요. 다들 그렇게 지나가거든요. 어, 그 시기에는 어쩔 수 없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어, 수족구 시기가 지나면 조절해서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